요즘 한국 사회에서 남성과 여성의 삶 정말 많이 달라졌다고 하잖아요. 근데 그게 그냥 막연한 인상이 아니라 실제 데이터로는 어떻게 보일까요? 오늘 최신 국가 통계를 가지고 그 생생한 변화 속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그럼 시작해 볼까요? 우선 이 숫자부터 한번 보시죠. 41,829. 이게 뭐냐면요. 2024년 한 해 동안 육아휴직을 쓴 한국 남성의 숫자입니다. 역대 최고치예요. 정말 놀랍죠?
근데 단순히 이 숫자 자체보다 더 놀라운 게 있어요. 바로 이 변화의 속도입니다.
생각해보세요. 불과 몇 년 전 2015년하고 비교하면요. 무려 8.6배나 늘어난 거예요. 이건 그냥 좀 늘었다 이 수준이 아니라 한국 사회에 정말 거대한 지각 변동이 일어나고 있다는 신호탄 같은 거죠. 자, 그럼 지금부터 그 변화의 진짜 모습을 하나하나 뜯어보겠습니다. 역시 모든 변화의 시작은 집 아니겠어요? 데이터를 딱 열어보니까요. 우리가 흔히 생각하던 평범한 가족의 모습이 이젠 정말 옛날 얘기가 되어가고 있더라고요.
지금 한국에서 가장 흔한 집 형태가 뭔지 아세요? 바로 1인 가구입니다. 전체 가구의 3분의 1을 훌쩍 넘었어요. 뭐 우리가 다니는 거리의 가게들, 소비 트렌드, 이 모든 게 사실은 이 변화에서 시작되는 거죠.
근데 이걸 남녀로 나눠보면 진짜 흥미로운 점이 보여요. 남성들은 주로 30대에 혼자 사는 비율이 제일 높은데요. 그럼 여성은 어떨까요? 놀랍게도 60대에서 가장 높게 나타납니다. 와, 이건 완전히 다른 인생 곡선을 그리고 있다는 뜻이겠죠?
그리고 집안의 경제 구조도 완전히 바뀌고 있어요. 이제 결혼한 부부를 보면 거의 절반, 그러니까 두 집 중 한 집은 맞벌이를 하는 시대가 된 겁니다. 48%면 뭐 거의 절반이라고 봐야죠.
자, 이렇게 집안 모습이 바뀌니까 당연히 일터의 풍경도 달라질 수밖에 없겠죠. 여기서부터는요, 희망적인 부분하고 아직은 좀 아쉬운 부분이 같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일단 좋은 소식 먼저. 더 많은 여성분들이 일터로 나오고 또 꾸준히 경력을 이어가면서요. 남녀 간의 고용률 격차가 지난 10년 동안 눈에 띄게 줄었어요. 이건 정말 분명한 진전이라고 할 수 있죠.
하지만 일하는 사람 숫자가 비슷해진다고 해서 월급 봉투 두께까지 같아지는 건 아니더라고요. 월급 명세서를 딱 들여다보면 여전히 보이지 않는 벽이 딱 느껴집니다. 자, 2024년 드디어 아주 의미 있는 숫자가 나옵니다. 여성 근로자의 평균 시급이요. 사상 처음으로 2만 원을 돌파했습니다. 이거 정말 역사적인 순간이긴 한데요. 동시에 이 숫자는 남성 평균 임금의 70.9% 수준이기도 해요. 그러니까 이 숫자 하나에 우리가 이만큼 왔다 하는 성과랑 아직 갈 길이 멀구나 하는 과제가 같이 담겨 있는 셈이죠.
자, 바로 이 지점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맨 처음에 봤던 그 육아휴직 이야기로 자연스럽게 다시 돌아가게 돼요. 바로 일과 삶의 균형, 요즘 말로 워라밸의 진짜 현실 말이죠. 앞에서 봤잖아요. 남성 육아휴직 정말 폭발적으로 늘고 있죠. 이건 적어도 제도적으로는 육아는 같이 하는 거다라는 사회적인 공감대가 만들어지고 있다는 아주 강력한 증거예요.
그런데 제도가 그렇다고 해서 현실이 다 그런 건 아니었어요. 하루의 시간을 어떻게 쓰는지, 특히 집안일 영역으로 들어가 보니까요. 와, 이번 데이터 통틀어서 가장 놀라운 격차가 여기서 나타납니다.
그렇다면 이런 변화의 물결이 조직의 맨 꼭대기, 그러니까 리더의 자리까지는 과연 닿았을까요? 네, 다행히 여기서는 꽤 긍정적인 신호들이 보여요. 특히 고위공무원 사회를 보면요. 여성 리더 비율이 10년도 안 돼서 2배 이상 늘었어요. 말 그대로 유리천장에 금이 가고 있는 게 확실히 보입니다. 자, 그럼 지금까지 본 숫자들을 한번 정리해 볼까요? 이걸 보니까 한국 사회의 두 가지 얼굴이 딱 보이더라고요. 점점 서로 닮아가는 모습이 있는가 하면 여전히 너무 다른 모습도 있는 거죠. 일단 닮아가는 점들. 맞벌이가 이제 평범한 일이 됐고 아빠들이 육아휴직 쓰는 것도 늘었고 여성 리더도 많아졌죠. 이렇게 밖에서 보이는 공적인 영역에서는 남녀의 삶이 분명히 가까워지고 있어요. 하지만 여전히 너무 다른 점들. 월급 봉투의 두께는 아직 차이가 크고 집안일하는 시간은 무려 3배나 차이가 나죠. 이런 사적인 영역 그리고 소득에서는 여전히 정말 큰 격차가 그대로 남아있는 겁니다. 결국 이 모든 데이터가 우리에게 던지는 질문은 딱 하나인 것 같아요. 밖으로 보이는 공적인 삶은 이렇게나 빠르게 가까워지고 있는데 왜 집안에서의 사적인 삶과 월급의 격차는 이렇게 더딜까요? 이 서로 다른 속도를 맞춰나가는 것, 어쩌면 이게 지금 우리 사회가 풀어야 할 가장 큰 숙제가 아닐까 싶습니다.